종해신 경마팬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종현입니다. 2024년 10월에 셋째 주 경마 주간이 끝났고 이제 넷째 주 경마 주간을 준비해야 되는 시간입니다. 한 주 동안 고생들 많이 하셨는데요. 금일 경마가 끝나고 방송을 한번 해야겠다라고 마음을 먹어서 이제 방송을 또 시작을 하는 겁니다. 다른 게 아니라 이제 부산 육경주가 끝나고 강착 사건이 발생을 했죠. 그래서 많은 분들이 또 항의를 많이 하더라고요, 직원분들한테. 그래서 뭐 마사에서 영상도 다시 보여주고 했는데 왜 이런 일이 발생을 했는지 그리고 이게 뭐가 문제인지 한번 제가 좀 언급을 해드려야겠다라고 생각을 해서 또 방송을 시작하게 됐습니다. 여러분들 이 책 아시나요? 운수 좋은 날이라는 책, 단편 소설인데 현진건 선생님이 쓴 소설인데 주된 내용은 그거죠. 일제시대 하층민의 아주 비참한 삶, 그게 이제 가장 주된 내용이고요. 두 번째가 반어법이죠. 반어법. 운수 좋은 날이 아니라 자기 아내가 죽어버린 그날 인력과 장사가 잘 돼서 아내가 좋아하는 설렁탕을 사왔더니 아내는 죽어 있었다. 반어법을 또 표현을 하는 그런 단편 소설이기도 합니다. 금일 결과를 보고 나서 집에 와서 또 정리를 하고 있는데 보니까는 제가 적골인 것 같아요. 금일. 다음 주에 얼만큼 대박을 내주려고 저러는지 참 오늘 참 운이 없는 날인데 반어법으로 운수 좋은 날이라고 한번 설명을 해드리고 싶습니다. 메인 승부 경주였던 오경주 퍼펙트 액션, 압도적인 기량이죠. 그러니까 단거리 경주, 중거리 경주 나오면은 그냥 이거 놓고 하시면 돼요. 퍼펙트 액션은. 대신에 다음에 장거리 경주 나오는데 또 인기리에 팔린다. 그러면 그때는 지우시면 되고요. 메인 승부 경주의 주인공이었죠. 그리고 이 6경주가요, 문제의 경주죠. 왜 문제의 경주냐면은 오아시스 블루가 강착을 당했어요. 저는 오아시스 블루 놓고 위너 클리어, 오아시스 블루 놓고 원더풀 그룸. 63 마권이 여러분들 쌍식이 몇 배인지 아세요? 네, 178.7배입니다. 이게 제 A급 승부였거든요. 그러면은 저 한 경주만 맞춰도 금일 승부는 끝나는 거죠. 당연히. 그런데 강착을 당했습니다. 왜 많은 분들이 항의를 하고 왜 미심쩍어서 왜 강착을 시키냐 저렇게 항의를 하시는 이유가 재결에 대한 신뢰가 없기 때문입니다. 일단은 이걸 보시면요. 보시면 영상을 한번 볼게요.
예, 스타트 쭉 나와서 요 부분인데요. 요 부분인데 잘 보세요, 여러분. 예, 정도현이가 살짝 안으로 들어간 건 맞아요. 살짝 안으로 들어간 건 맞아요. 여기서 이제 위에다가 제어하는 모션이 나오잖아요. 그런데 두 가지를 생각을 해야 됩니다. 첫 번째, 정도현이 들어가서 이 마이드림데이가 외곽으로 삐쳤느냐, 아니면은 마이드림데이는요, 여러분들 보시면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은 마이드림데이는 이때도 선행 갔어요. 이때도 선행 갔어요. 이때도 10번 게이트에서 모래를 맞지 않고 탔어요. 그러니까는 모래를 맞아서 저런 반응을 보였나, 아니면은 진로가 들어가서 저런 반응을 보였나, 그 두 가지를 먼저 생각을 해야 되고요. 그리고 과도한 제어가 아닌가라고 생각도 한번 해봐야 됩니다. 근데 제가 봤을 때는 줘도 그만 아니어도 그만인 경주였습니다. 왜냐하면은 진로가, 죄송합니다. 진로가 그렇게 막 들어간 건 아니었어요. 그런데 마이드림데이는 뭐라고요? 선행각질의 말입니다. 그래서 들어와서 모래를 맞으니까는 외곽으로 삐쳤을 수도 있거든요. 그런데 제가 예전에 그런 말씀 한번 드렸죠. 예전 재결이나 핸디캐퍼들은 실력이 정말 뛰어난 사람들이 많았습니다. 그런데 요즘 재결이나 핸디캐퍼들은 실력이 정말 없습니다. 그래서 마이드림데이가 선행만지도 모르는 재결들도 많아요. 예, 그래서 이 두 가지를 생각을 했어야 되는데 이 두 가지를 생각을 못해서 그 점이 너무 아쉽다라는 거죠. 예, 그러면 강착을 안 주고 여러분들하고 저하고 뭐 말 그대로 한구라를 할 수 있었던 거죠. 왜 이런 신뢰가 무너졌냐면은 언제 신뢰가 무너졌냐면 벌써 2년 전이에요. 2년 전. 2022년 6월 26일인데, 자, 이때 먼저 설명을 드릴게요. 러닝 넘버원이 외측으로 약간 사행을 해서 직선주로 해서 홀리데이 참을 방해를 했거든요. 근데 코 차이로 졌어요. 근데 이거를 순위를 뒤집어 버리더라고요. 그러니까는 언제 있었던 일이냐. 자, 여기 보시면요. 사코너가 돌면서 이제 이동화하고 장추열인데요. 해당 기수가 이제 러닝 워리어가 2번입니다. 2번. 2번에서 이렇게 스퍼트를 해요. 여기 있죠. 여기 있죠. 그리고 장추열은 여기 있습니다. 근데 직선주로에서 이동화가 스퍼트를 하는 시점에서 지금은 잘 와요. 그러다가 약간 이렇게 약간 방해를 하거든요. 약간. 그리고 재결 내용이 어떻게 나와 있냐면은 이렇게 나와 있어요. 예. 장추열이 여기 나와 있는데 비록 접촉은 없었으나 이현종이 밀리고 장추열이 약간 밀렸기 때문에 예, 두 마리가 접전이었거든요. 마지막에. 이 접전으로 들어온 경주를 이동화가 이겼어요. 이동화가 이겼는데 이거를 순위를 뒤바꿔 버리더라고요. 그러면 이렇게 사소한 거로 강착을 줘버리면 문제가 뭐냐면은, 자, 오늘 이 경주도 보실게요. 자, 보시면은 위너 클리어가 경주 중반에 감고 나오죠. 이유는 뭐냐면요. 여러분 스타트 할 때 보세요. 자, 이제 스타트합니다. 스타트할 때 누가 방해해요? 멀로가 방해하잖아요. 예. 선행마를 갖다 쳐버렸어요. 이거 뭐예요? 이 논리로 따지면은 강착이죠. 예. 비록 강착이 아닌 이유는 위너 클리어가 먼저 들어왔기 때문에 이거는 강착 사유 해당이 안 되는데, 만일 즐거운 동행이 위너 클리어를 이겼잖아요. 그럼 강착이죠. 이 논리면은 비접촉이었으나 약간 방해를 한 것 같다. 그러면은 선행마를 이렇게 갖다 쳐버리면은 이건 강착이죠. 네. 그래서 재결을 신뢰를 안 해서 오늘 부산 육경주가 끝나고 고객분들이 막 항의도 하고, 제가 아시는 분들도 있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순위 안 바뀐다 하지 마셔라. 그러고 뭐 저도 다음 경우로 진행을 했는데, 이런 상황들이 연속으로 발생을 하니까는, 그리고 이때 재결들이 지금도 재결하고 있으니까는 많은 분들이 신뢰를 못 하시는 겁니다. 못 하시는 거예요. 자, 어쨌든 이 현진건 선생님의 소설처럼 운이 정말 없는 날이었는데 반어법으로 다음 주에 얼마나 운수 좋은 날이 되려고 이런 일들이 발생을 하는지 잘 모르겠습니다. 어쨌든 한 주 동안 수고도 많이 하셨고요. 저는 사무실도 좀 이전을 해야 되고 여러 가지 개인적인 일이 있어서 월요일 방송을 생략을 하고요. 수요일 출마표가 발표되면은 주말 또 금, 토, 일 예상방송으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한 주 동안 고생 많으셨고 참 운이 억세게도 없는 날이었는데 다음 주 운수 좋은 날이 되려고 이런 일이 발생을 하는 것 같습니다. 한 주 동안 수고 많이 하셨고 환절기인데 건강 유의하시고 예상 잘 준비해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